국산 6등급 1400m 부산 경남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1번 태왕 여장군과 6번 월드 태양이 조금 뒤처지고 바깥쪽에 11번 더스틴 마린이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11번 더스틴 마린 문세영 기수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쪽 질러 들어오면서 단독 선행에 나서는 11번 더스틴 마린, 안쪽에서는 2번 윈드 퍼스트와 5번 원더풀 존스, 바깥쪽에는 7번 셰클선이 따라붙습니다. 3번 팀 서프라이즈와 안쪽으로 접어든 10번 캡틴 코리아가 그 뒷선을 형성한 가운데 선두그룹 6마리가 한데 뭉쳐 있습니다. 3마신 뒤에서 중위권에는 9번 보령 라이트 퀸과 바깥쪽에 5번 원더풀 존스, 한가운데 8번 판타지 스타까지 3마리가 중위권을, 하위 그룹에는 1번 태왕 여장군과 6번 월드 태양이 달리는 가운데 선두는 여전히 11번 더스틴 마린이 지켜내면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1번 더스틴 마린과 문세영 기수, 안쪽에는 2번 윈드 퍼스트와 최은경 기수입니다. 바깥쪽 5번 원더풀 존스와 다실바 기수까지 3마리가 앞서기 시작하면서 직선주로에서 아직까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는 11번 더스틴 마린입니다. 11번 더스틴 마린과 문세영 기수 단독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만 바깥쪽 5번 원더풀 존스가 추격하고 3번 팀 서프라이즈와 이때 외곽의 9번 보령 라이트 퀸이 정도영 기수와 함께 순식간에 3위권까지 도약했습니다. 안쪽 두 마리와의 추격, 9번 보령 라이트 퀸이 바깥쪽 넘어서면서 24조의 300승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9번 보령 라이트 퀸과 정도영 기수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 격차 더욱더 벌려내면서 이렇게 300승이 완성이 됩니다. 그 뒤 5번 원더풀 존스와 3번 팀 서프라이즈까지 9번 보령 라이트 퀸과 정도영 기수 직선주로에서 기다렸다는 듯 추입해 나오면서 이번 경주 결국 24조 김길중 조교사의 오랜 아홉수를 끊고 300승에 성공합니다. 록밴드의 자마인 9번 보령 라이트 퀸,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모았던 9번 보령 라이트 퀸이 단독 선두, 5번 원더풀 존스와 3번 팀 서프라이즈 3마리가 앞섰고 11번 더스틴 마린은 4위까지 밀려났습니다.